이번 개념은 준동사입니다. 준동사라고 하는 건 to 부정사, 그리고 동명사, 그리고 분사, 이 세 가지를 준동사라고 합니다. 이번 레벨에선 이 두 가지를 배우고요. 이 분사라고 하는 건 다음 레벨에서 배웁시다. 자, 일단 준동사의 to 부정사와 동명사 구분부터 해볼까요? 하다, 만들다, 다로 끝나는 동사입니다. 얘는 알고 있죠? 동사 원형 앞에 to가 붙은 걸 to 부정사라고 합니다. 동사 원형 앞에 이렇게 to가 붙은 게 to 부정사. 근데 동사 원형에 뒤에다가 ing를 붙이는 건 동명사. 동사 원형에 e로 끝났지만 e를 빼고 ing로 끝나는 건 동명사. to 부정사랑 동명사는 모양은 구분하기 편합니다. to 부정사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세 가지 의미가 제일 강해요. 뭐뭐 하기, 뭐뭐 하는 것, 뭐뭐 할, 뭐뭐 하기 위해서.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만드는 것, 만들기, 만들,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강하고, 동명사는 요 첫 번째 거랑 똑같이 뭐뭐 하는 거, 뭐뭐 하기 이런 의미가 강해요. 만드는 것, 만들기. 그래서 의미는 그렇게 많이 쓰인다라는 거. 아래쪽에 보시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기로 했는데 이렇게 s를 붙이면 안 되는 거죠. S가 없어야 동사 원형이니까. To 부정사라고 하는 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데 drank는 이렇게 과거라고 해서 과거를 쓰면 안 되죠. drink의 과거 drank거든요. 과거여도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요. 이렇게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 조심하시고요. 그 다음 우리가 앞에서 뭘 배웠는가 하면 전치사 to를 배웠어요. 학교 가다 할 때 go to school. 이때 to가 어디 어디로 누구누구에게 이런 뜻이잖아요. 이때 to가 전치사의 to인데 지금 모양은 똑같이 to를 쓴다는 거잖아요. 그런데 구분할 수 있죠. to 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지만 전치사 to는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지 않아요. 동사가 나오는 건 to 부정사, 동사가 아닌 게 나오는 건 전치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동사잖아, to 부정사. 얘는 학교는 명사니까 전치사. 이거 meet 만나다 동사잖아, to 부정사. 그 다음 피크닉을 가다 공원을 할 때 여기에 the는 관사니까 동사가 아닌 거니까 전치사. 이렇게 전치사 to와 to 부정사의 to를 구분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정리를 해봅시다. 준동사라고 하는 건 to 부정사, 동명사, 분사 세 가지를 준동사라고 하는데 동사에 준한다, 동사에 가깝다 뭐 그런 의미인데 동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분사는 다음 레벨에서 배우고 이번 레벨에서는 to 부정사랑 동명사를 먼저 배우는데 동사 원형 앞에 to가 있으면 to 부정사, 동사 원형 뒤에 ing를 붙인 건 동명사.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, 뭐뭐 하는 것, 뭐뭐 할, 뭐뭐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요 세 가지가 제일 많이 쓰이고, 동명사는 요 앞에 1번과 똑같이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, 뭐뭐 하기 요런 의미로 쓰인다라는 거. 동명사 의미는 그래서 하는 것 하기, 만드는 것 만들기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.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거니까 s 붙이면 안 되고, to 아무리 과거여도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거니까 과거형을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라는 거. 전치사 to라는 것도 배웠지만 to 부정사의 to랑 구분할 수가 있는데 to 부정사의 to는 뒤에 동사가 나온다라는 거. 동사 원형은 to 부정사. 동사가 아닌 게 나오면 나머지는 전부 다 전치사 to라고 보면 되고, 전치사의 to는 어디 어디로 누구누구에게, to 부정사의 to는 이런 의미를 가진다라는 게 이번 시간의 개념입니다.